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그냥 한 방에 외우시고요. 나머지 거는 그냥 주제에 따라서 바꿔주시는 걸로 이런 식으로 마지막 문장은 무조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목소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엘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첨삭을 위해서 에세이를 하나 가져왔어요. 여러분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첨삭은 많이 받을수록 좋고요. 이런 식으로 영상을 보면서 공부하는 것도 되게 되게 좋은 게 여기서 일어나는 실수들이 충분히 여러분들도 하시고 있는 실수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하나하나 고쳐가면은 그만큼 에세이의 가독성이 올라갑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일단 주제를 보면요. Successful sports professionals can earn a great deal more money than people in other important professions. Some people think this is fully justified, while others think it is unfair. Discuss both views and explain your own opinion. 이거를 번역하자면 성공한 운동선수들은 다른 주요 직업 보내기 위해서 연봉이 높다. 어떤 이들은 이게 맞다고 생각하지만 어떤 이들은 불공평하다고 생각한다. 양측 관점을 모두 논의하고 당신의 의견을 서술하시오. 정도로 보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 글쓴이의 인트로부터 한번 볼게요. These days, a majority of famous sports players make a lot of money than people working in other significant jobs, such as police officers, nurses, or firefighters. That is why some people argue that this phenomenon is totally unfair. In this essay, I'm going to spell out both of the views and explain my aspects. 라고 쓰셨는데 자, 그럼 이거를 한 문장 한 문장 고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These days, a majority of famous sports players make a lot of money than people working for other significant jobs such as police officers, nurses or firefighters. 자, 여기서 보면은 이분이 these days라고 썼어요. 근데 이 these days라는 표현이 틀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표현이에요. 이것도 약간 유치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어떻게 쓰냐면은 in today's modern society. 오늘날의 사회에서는 약간 이런 식의 뜻이 되고요. 아니면 in contemporary society. 이것도 똑같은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좀더 세련되게 쓸수 있어요. these days보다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Majority of famous sports players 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이게 어, Majority of는 사실 필요 없는 표현이에요 그냥 Famous sports players make a lot of money 라고 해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시면 Famous athletes, athletes가 운동선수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럼 Famous athletes라고 그냥 바꾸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Dan이라고 했는데 비교급의 Dan인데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왜냐면 여기 비교가 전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제 생각에는 여기서 famous sports players make a lot of가 아니라 more라고 쓰시고 싶었던 것 같아요. More money than people working for other significant jobs라고. 근데 또 뭐가 있냐면요. 여기서 a lot of를 쓰셨잖아요. a lot more. 이 a lot of, a lot more, 이 a lot이란 게 되게 유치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좀 약간 세련된 단어로 바꿔주는 게 훨씬 좋아요. 뭐 예를 들면 간단하게 멋지도 있어요. 그리고 저는 보통 significantly라고 해요. 유효하게, 의미 있게 그런 뜻이 되는데요. 이 significantly more 되는 대학교에서 되게 자주 보이는 그런 표현법이에요. 이런 표현법을 쓰면은 자기 에세이가 초등학교, 고등학교 그런 수준이 아니라 대학교 수준의 에세이인 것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people working for other significant jobs 라고 하셨는데, 이것도 막 굳이 틀린 말은 아닌데, 살짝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people with other significant jobs 라고 해요. 그리고, significant를 제가 썼잖아요, 여기다. 그러니까, significant가 또 나오면은, 반복되는 느낌이 있어갖고, dangerous로 그냥 바꿨어요. 위험직업군. 이런 식으로요. 자, 그래서 바꾼 걸다 보면은, In today's modern society, 또는 in contemporary society, famous athletes earn significantly more money than people with dangerous jobs such as police officers, firefighters, or nurses. 자, 그럼 다음 문장. That is why some people argue that this phenomenon is totally unfair. 자, 여러분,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 여기, Phenomenon이라고 하셨잖아요. Phenomenon. 이게 사전을 찾아보면, 현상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Phenomenon이라고 하면은, 그냥 현상이 아니라 되게 초자연적인 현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은, 일식, 월식, 이런 거를 Phenomenon이라고 하지, 여기서 나오는 거는 Phenomenon이라고 하면 되게, 어? 이게 뭔 소리지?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요. 결국은 나중에, 아, 그, 이 현상을 얘기하는 거구나. 알아듣기는 하는데, 익사민의 입장에서 이 얘기를 한번 딱 들으면은, 어, 이게 뭔 소리지? 한번 생각해야 돼요. 이게 되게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페노메논이란 거는 그냥 바꿀 거고요. 그리고 동시에 아까 전 문장에서는 그냥 직업군이 돈을 어떻게 벌고 있나 약간 이 얘기를 했는데요. 갑자기 너무 급하게 불공평하다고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더 일관성 있게 하기 위해서 문장을 약간 살짝 바꿔볼 거예요. 그래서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은 While some believe that sports professionals deserve their wages, many argue that this issue is unfair treatment to those vital members of society. 라고 썼어요. 자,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이게 합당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게 불공평하다고 생각한다라고 좀더 매끄럽게 바꾸기 위해서 이 문장을 하나 더 했고요. 그리고 아까 phenomenon 대신에 여기 issue를 한번 집어넣어봤어요. 자, 그럼 다음 문장. In this essay, I'm going to spell out my aspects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이제 spell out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spell out은 대부분 누가 어 나야 너잘못 알아듣겠으니까 그 스펠링 좀봐 이럴 때 오케이 okay, I'm going to spell it out. Can you spell it out? 약간 이런 식으로 스펠링 좀가르쳐줘할때 주로 쓰는 거지 내 의견을 하나씩 내 보겠다 약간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discuss로 바꿀 거예요. discuss라는 게 되게 좋은 단어예요. 왜냐하면은 이거는 대체 단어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누구나 다 쓰는 단어고 뭐 이거를 쓴다고 해서 아무나 다 쓰는 단어인데 좀 약간 어휘력이 부족한 거아니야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디스커스라고 쓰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아스펙치라고 하셨는데 아스펙치는 약간 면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면, 저 방면 약간 이런 식이거든요. 그럼 내 방면을 소개하겠다라고 하는 게 되게 이상하잖아요. 보통은 내 관점이나 내 생각 내 개인적인 의견, 약간 이런 거를 설명하겠다라고 하잖아요. 그거를 view나 perspective. view는 내 관점, perspective도 관점입니다. 이런 식으로 바꿔볼 거예요. 그래서 바꾸면은 in this essay, I will discuss my perspective.라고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에세이에 주어가 들어가는 걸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주어 I가 들어가면은 이게 약간 또 유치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바꾼 건데요. 어떤 식으로 바꿨냐면, this essay will discuss both views in detail while emphasizing why other occupations should be paid more라고 했는데, 여러분 이게 되게 복잡한 문장 같잖아요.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IELTS에서 두 개의 의견을 전부 얘기하고 자신의 의견을 쓰시오라고 할때 마지막 문장에 항상 이렇게 쓰면 돼요. This essay will discuss both views in detail while emphasizing까지는 항상 쓰시고 왜한 의견이 더 중요한지 아니면은 두 의견이 다 똑같이 중요한지 약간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그냥 한 방에 외우시고요. 나머지 거는 그냥 주제에 따라서 바꿔 주시는 걸로 이런 식으로 마지막 문장은 무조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꼭 i 알지만이 아니라 두 가지 의견이 있는데 그 의견 중에 너의 생각은 어떠냐 이럴 때 항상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친 인트로를 보면 in today's modern society, famous athletes earn significantly more money than people with dangerous jobs, such as police officers, firefighters, or nurses. while some believe that sports professionals deserve their wages, many argue that this issue is unfair treatment to those vital members of society. this essay will discuss both views in detail, while emphasizing why other occupations should be paid more. IELTS a 이 중에 discuss both views 가 나오면 무조건 this essay will discuss both views in detail while emphasizing why 그리고 한쪽 편 들기 또는 둘다 편을 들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표현 in today's modern society 또는 in contemporary society 여러분 이거는 nowadays these days 이거를 훨씬 더 세련되게 바꿔서 쓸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significantly more 이거는요. a lot more나 much more 대신에 훨씬 더 세련된 표현이고요 이거를 쓰시기 싫으시면 적어도 much more를 쓰세요 a lot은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 a lot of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제일 유치한 표현이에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unfair treatment라고 했는데 여러분 unfair라고만 하면은 살짝 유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뒤에다 treatment를 붙인 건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굳이 이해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unfair를 명사화했다고 생각하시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it is unfair라고 하시면은 it is unfair treatment라고 그냥 바꿔서 쓰시면 돼요 무조건 그렇게 쓰시면은 그래도 1 0 0에 99번은 맞습니다 훨씬 더 세련되지고요 자 그리고 이제 while절을 하나 써봤는데 그거는 이제 but을 대체해서 쓸수 있는 거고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but이나 and 같은 되게 단순한 접속사는 최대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여러분들이 영어와 좀더 가까워졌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공부하지 말고 언어합시다. 감사합니다.